이정후가 또 해냈습니다. 멀티히트로 팀 승리를 이끌며 시즌 13번째 멀티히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오늘 경기는 단순한 멀티히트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상상 이상의 역경과 불리한 판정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이정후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거든요. 워싱턴 내셔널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시리즈 1차전, 한국 시간 5월 24일 워싱턴 D.C. 위 내셔널스 파크에서 펼쳐진 이 경기는 처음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중견수 겸 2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는데 평소 클린업 트리오에 배치되던 그가 리드오프와 중심 타선을 잇는 중요한 2번 타자로 나선 것 자체가 주목할 만한 변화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타순 조정이 아니라 이정후의 다재다능함과 전술적 가치를 인정하는 의미였죠. 그래서 더욱 기대가 컸던 이정후의 첫 타석이었습니다. 워싱턴의 선발 마운드에는 좌완 맥켄지 고어가 올랐는데 이 투수는 9이닝당 탈삼진 지표가 메이저리그 최상위권에 위치한 강력한 투수입니다. 96마일에 달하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커브볼을 주무기로 하는 고어는 이정후에게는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죠. 1회 초 1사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첫 타석에 들어섰을 때 고어는 초구부터 96마일 강속구를 몸쪽에 바짝 붙이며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그 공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힘껏 받아쳐 파울로 처리했지만 배트 중심에 맞은 듯 쭉 뻗어나가는 상당히 위협적인 타구였죠. 빠른 반응 속도와 파워를 동시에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2구째 고어의 주무기 중 하나인 낙차 큰 슬라이더가 예리하게 파고들자 이정후의 배트가 허공을 갈랐습니다. 3구째에도 비슷한 코스로 슬라이더가 들어왔지만 이번에는 이정후가 속지 않고 침착하게 공을 골라냈습니다. 불리한 카운트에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4구째였습니다. 바깥쪽으로 향한 공이 중계 화면상으로는 존을 살짝 벗어난 듯 보였는데 주심의 손이 올라가며 스트라이크가 선언된 것입니다. 아쉬운 루킹 삼진이었고 이정후도 순간 고개를 갸웃하며 아쉬움을 삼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스트라이크 존은 주심 고유의 영역이고 그 어떤 판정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일관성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불과 몇 분도 지나지 않아 그 일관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이언츠의 수비 이닝에서 마운드에 랜든 루비가 올랐을 때 앞서 이정후가 삼진으로 물러났던 그 마지막 공과 매우 흡사한 코스. 아니 오히려 더욱 완벽하게 스트라이크 존에 걸친 것처럼 보이는 날카로운 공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주심은 이번에는 단호하게 볼을 선언했습니다. 순간 중계석에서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깊은 탄식이 터져나왔고 타석의 상대 타자조차 의아하다는 듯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단순한 판정 논란을 넘어 명백한 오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스트라이크 존의 일관성이 흔들리는 모습이었고 첫 타석에서 석연치 않은 판정을 받았던 이정후에게는 더욱 억울한 상황이었죠.
보통 이런 불리한 판정은 타자의 심리를 흔들어 다음 타석까지 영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오심으로 인해 선구안이 흔들리면서 나쁜 공에 방망이가 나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그의 강한 멘털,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능력이야말로 그가 타격 천재로 불리는 이유가 아닐까요? 4회 초 자이언츠의 공격이 선두타자 이정후로부터 시작될 때 마운드에는 여전히 위력적인 공을 뿌리고 있는 맥켄지 고어가 있었습니다. 초구 95마일의 빠른 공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향했을 때 이정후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의 스윙을 가져갔습니다. 완벽한 타이밍과 간결하면서도 힘이 실린 스윙이었습니다. 타구는 마치 총알처럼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죠. 깨끗한 안타였습니다. 현지 중계진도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 특히 워싱턴 내야진 중에서도 1루수 루이스 가르시아 주니어의 수비는 정평이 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타구는 도저히 손쓸 수 없을 만큼 날카롭고 빨랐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타구 속도와 코스 모든 것이 완벽에 가까웠다는 평가였죠. 이것이야말로 첫 타석 오심 따위는 자신의 방망이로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안타로 이정후는 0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고 보란듯이 실력으로 스스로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역시 그는 흔들리지 않는 선수였죠. 1루 베이스를 밟은 이정후, 그의 발은 다음 베이스를 향해 이미 꿈틀거리고 있는 듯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1루에서는 이정후를 향한 상대 투수의 시선이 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빠른 발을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이 역력했는데요. 1루와 투수 플레이트에서 보이지 않는 팽팽한 신경전이 펼쳐졌습니다. 타석에는 베테랑 윌머 플로레스가 들어섰고 고어의 투구 동작과 동시에 이정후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바람을 가르듯 2루를 향해 질주하는 이정후, 몸을 날리는 슬라이딩까지 완벽한 타이밍으로 여유있게 세이프였습니다. 침체될 뻔한 팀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그야말로 번개 같은 주루 플레이였죠. 그런데 환호성이 채 가시기도 전에 갑자기 홈플레이트 주심이 예상치 못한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더그아웃의 선수들도 관중석의 팬들도 그리고 이정후 자신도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상황을 주시했습니다. 방금 전 그 짜릿했던 이정후의 도루가 순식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그대로 이닝이 종료되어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느린 화면으로 다시 확인해보니 타석에 있던 윌머 플로레스의 스윙 이후였습니다. 포수의 2루 송구를 플로레스가 방해했다는 이른바 타자 송구방해 판정이 내려진 것이었죠. 이정후의 스타트, 주력, 슬라이딩까지 도루 자체는 그야말로 교과서처럼 완벽했지만 야구 규칙에 따라 타자의 송구 방해가 인정될 경우 모든 주루 플레이는 무효가 되고 해당 타자는 아웃 처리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판정으로 순식간에 3아웃, 공수교대가 이루어지는 그야말로 허탈한 이닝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잘 맞은 안타에 이어 상대의 허를 찌르는 완벽한 도루까지 성공하며 공격의 활로를 열었던 이정후였지만 오늘 경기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앞을 가로막는 듯한 아쉬운 장면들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에 이정후의 오늘 활약은 그 어떤 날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7회 초 이정후가 선두타자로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을 때 마운드에는 여전히 맥켄지 고어가 있었는데 이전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이정후에게 이미 안타를 허용한 여파일까요? 고어의 제구가 눈에 띄게 흔들리기 시작하며 공들이 스트라이크 존을 계속해서 벗어났습니다. 이정후가 이런 기회를 놓칠 리 없었죠. 흔들리는 투수를 상대로 무리하게 방망이를 내밀기보다는 자신만의 존을 철저히 지키며 침착하게 공을 골라냈습니다. 볼, 볼, 또 볼. 결국 단 한 번의 스윙도 없이 4구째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공을 아슬아슬하게 피하며 볼넷으로 1루를 밟았습니다. 오늘 경기 벌써 두 번째 출루였죠. 하지만 이정후의 쇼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8회 초 1-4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네 번째 타석을 맞이했는데 워싱턴의 마운드에는 강력한 구위를 자랑하는 우완 파이어볼러 잭 브릭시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브릭시의 초구는 몸쪽으로 예리하게 떨어지는 커브였는데 이정후는 미동도 하지 않고 완벽하게 골라냈습니다. 승부의 흐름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오는 노련함이었죠. 그리고 2구째 브릭시가 이번에는 95마일의 강속구를 몸쪽 높은 코스로 자신있게 뿌렸을 때 이정후의 배트가 번개처럼 따라 나왔습니다. 자칫 빗맞거나 파울이 되기 쉬운 매우 까다로운 코스의 공이었지만 이정후는 완벽하게 받아쳐 우측 라인 안쪽에 정확히 떨어뜨렸습니다. 깨끗한 우전 안타였죠. 이것으로 오늘 경기 멀티히트 그리고 세 번째 출루를 완성하는 이정후였습니다. 그야말로 해결사의 품격을 보여주며 팀 공격의 선봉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두 개의 안타, 한 개의 볼넷, 그리고 1득점. 오늘 이정후가 만들어낸 빛나는 스탯은 시즌 13번째 멀티히트라는 값진 기록으로 이어졌고 이는 곧 자이언츠의 4대0 완승을 이끈 결정적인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정후가 보여준 멘털의 강함이었습니다. 첫 타석에서의 석연치 않은 판정, 완벽한 도루가 무효가 된 아쉬운 상황들을 겪으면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집중력을 발휘하는 모습은 진정한 프로의 면모였죠. 이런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플레이로 답하는 이정후의 모습이야말로 그가 왜 메이저리그에서 인정받는 선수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특히 상대 투수들이 이정후를 어떻게 대하는지 보면 그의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맥켄지 고어 같은 최고 수준의 투수도 이정후 앞에서는 명백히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1루에서의 견제구 횟수나 도루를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에서도 이정후에 대한 상대팀의 경계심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뿐만 아니라 이정후가 가진 야구 IQ와 게임을 읽는 능력이 상대방에게도 충분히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도 이정후의 활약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같은 경기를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의 멘털과 꾸준히 향상되고 있는 기술적인 면들을 생각해보면 시즌 후반기에는 더욱 놀라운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정후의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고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